빚을 갚아나갈 때 사실 가장 힘든 거는 아마도 돈도 돈이지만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를, 그리고 갚아도 다시 0원이라는 아마 그런 허탈감이 좀 힘든 부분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벌써 또 한 주가 지났네요. 지금 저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빚을 갚아나가고 열심히 살아가고 계실 텐데, 저를 보시고 한번 포기하지 마시고 한번 끝까지 달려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는 저에게 있어서의 카카오 대리의 활용성과 카카오 대리의 장점, 이런 것들을 좀 얘기하려고 합니다. 일단 보통 많은 사람들이 헬스장을 가서 인바디를 잽니다. 인바디를 재면서 자신의 몸을 체크를 하는데, 저는 카카오 대리를 통해서 저의 절실함을 체크를 합니다. 과연 내가 얼만큼 절실하는지, 내가 얼만큼 이 건에 대해서 하고 싶어 하는지. 이 카카오 대리의 구조를 보면은 제가 선호하는 지역을 선택할 수가 있고, 그리고 그거에 맞게, 그리고 거리 순으로 이렇게 지정을 해서 제 콜을 리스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떠있는 리스트 중에서 제가 선택을 해가지고 배정이 되면은 이 콜을 진행을 하게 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럴 때 보면 정말 정말 기가 막히게 저의 간절함과 절실함에 따라서 콜이 잡히냐 안 잡히냐가 달라집니다. 이게 콜을 잡을 때 제 코앞에서 잡을 수가 없어요. 내 입맛에 맞게, 아, 나는 가까운 데서 별로 뛰지도 않고 바로바로 잡아야지 하려고 하면 콜을 잡을 수가 없어요. 최소 1.5km, 한 1km 정도는 달려가야 되고, 저의 마인드는 이렇습니다. 일단 나는 10km까지 전력 질주를 하겠다. 제발 제발 저한테 기회를 주세요. 저 어떻게든 하겠습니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면은 정말 정말 콜이 잘 잡히고, 아, 나 오늘 힘들어서 못하겠다, 아, 그럼 되면 되고 말면 말고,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면은 정말 안 됩니다. 제가 이거를 왜 이럴까 곰곰이 생각을 해봤더니 절실함에서 나오는 저의 다음 액션과도 연결이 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물론 제 300m, 200m 바로 앞에 콜이 잡힐 수도 있어요. 하지만 보통은 그런 일이 없고 1.5km 이상, 1km 이상, 아니면 지하철 한 정거장 앞에 이렇게 잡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보통 콜을 잡으면 고객님께 전화를 합니다. 아, 고객님 안녕하세요. 카카오 대리기사입니다. 저는 지금 여기 여기에 있고 지금 도착까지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보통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는데, 이게 만약에 가까운 경우면은 문제가 없지만 먼 경우에는 제가 만약에 정말 절실하다고 하면, 아, 고객님 제가 지금 한 여기서 한 2km 정도 떨어져 있는 것 같은데 한 10분? 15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일단 최대한 빨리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이 곧 올 것 같은데 이 지하철 타거나 아니면은 자전거나 킥보드 가다가 나오면은 그거 타서 최대한 빨리 가서 도착해서 연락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정말 절실하게 말씀을 드리면 사실 뭐 그분도 사람이시고 저도 사람인데 5분 10분 더 기다린다고 이게 뭐 문제가 되겠어요. 저의 절실함이 정말 그 사람한테 정말 마음을 진실을 전달을 하게 됨으로써 이렇게 콜이 연결되는 건수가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한테 묻습니다. 콜을 하기 전에 너가 정말 절실하다면 증명을 해라. 통해서 증명을 해라. 지금 빚을 갚아 나간 입장에서 돈 쓰는 거 쉽지 않은 거 알아. 근데 너한테 돈을 어느 정도 쓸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대신에 돈 쓰려면은 너가 먹고 싶은 거 먹으려면은 너가 땀 흘려서 일해라. 이거만큼은 내가 너한테 그 돈을 할당해 주겠다. 저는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먹고 싶은 게 있거나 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정말 정말 절실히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막상 이거를 생각을 해보면 사실 하려고 하면 다 할 수 있어요. 뭐 집 근처 가는 거 방향 말고 뭐 어디든 어디든 가는 거를 방향을 잡는다고 하면은 어떻게든 사실 콜 잡을 수 있고, 제가 돈 벌려고 하면은 하면 됩니다. 어디 가서든 뭐 대중교통 끊겼다 하더라도 버스 타고, 버스도 늦게까지 하니까 버스 타고 올 수도 있고, 아니 정 안 되면 뭐 걸어서라도 뛰어서라도 뭐 자전거 타고서라도 오면 되지. 저는 자전거를 한 16km, 16km에서 20km 정도까지 타봤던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이제 콜을 잡아야 되는 상황인데 너무 외진 곳에 떨어지고 막차가 다 끊겨가지고 집에 오려면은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제가 뭐 2만원, 25,000원 벌고 다시 집에 오는 길에 2만원 택시비 내고 집에 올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일단 이렇게 첫 번째로 저는 이렇게 카카오대리를 통해서 절실함을 체크를 합니다. 두 번째는 카카오대리는 시간 대비 생각보다 고효율의 알바입니다. 왜냐하면 보통 제가 가는 경로의 경우에는 건당 한 2만원에서 많으면 한 22,000원 정도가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 시간당 사실 운전 시간만 따지면은 한 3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걸 가면서 도착 고객님까지 가는 시간, 집까지 또 돌아오는 시간 이런 거 감안하면은 그래도 얼추 한 1시간 플러스 마이너스 나올 것 같은데 시간당 2만원 이상의 구조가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보통 지금 시급이 만 얼마인데 생각보다 요거 잠깐 운전하는 거에 대비해서 2만원 이상 벌게 되면은 이거 나쁘지 않다. 아마 여러분이 아마 계산을 해보시면은 이게 얼만큼 큰 금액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저희가 월급을 받잖아요. 알바 같은 경우는 뭐 시급이 정확하게 나눠져 있으니까 알 수 있고, 근데 회사에 월급을 받는데 제 회사에서 월급을 계산을 해봤어요. 세전으로 해서 하루 8시간, 그리고 주 5일이니까 8호 40, 그리고 한 달 4, 4, 16, 160시간 요렇게 간단하게 잡아서 제 전체 세전 금액 나누기 160시간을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시간당 제가 얼마 버는지가 이렇게 계산이 되는데, 알바 대비 많이 벌고, 그리고 회사에서의 그 한 시간당 버는 돈에 대비 물론 그것보다는 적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많이 번다.
단위 시간 투자하는 것에 비해서 엄청나게 이점이 있는 알바이다. 해서 저는 생각보다 카카오 대리가 시간 대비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알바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카카오 대리가 현금 흐름이 엄청 좋습니다. 이게 뭐냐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저의 재정을 어떻게 운영을 하냐면 일단 빚이 있고 빚을 갚아 나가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돈을 최대한 안 쓰려고 합니다. 그래서 들어오는 돈은 최대한 빚을 갚는데 다 지금 사용을 하려고 하고 웬만하면 다른 곳에 돈을 안 씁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필요한 생활비나 이런 것들은 카카오 대리를 통해서 최대한 충당을 하려고 합니다. 내가 돈이 없으면 안 먹고 내가 정 필요하다고 하면 카카오 대리를 통해서 하고 그 번 돈으로 쓰고, 그리고 카카오 대리가 제가 이날 오늘 한 건을 하고 이날 출금 신청을 하면 다음날 오전에 바로 돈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정말 정말 내가 필요하다고 하면은 바로바로 다음날 이렇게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현금 흐름이 엄청 좋습니다. 내가 하는 만큼 그리고 다음날 바로 돈이 꽂히기 때문에 이거를 잘 이용하시면은 재정 관리 그리고 그 돈을 어떻게 운영하는 데 있어서의 꽤 큰 장점을 가지고 갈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시간 관리적인 측면에서 그리고 운동을 자동으로 시켜준다는 점이 저는 정말 정말 좋습니다. 이게 뭐냐면 저는 보통 회사 끝나고 교대 근처에서 카페 알바를 하고 카페 알바 끝나면 거기서 저희 집 안양 근처까지 그 지하철을 타고 돌아오는데 어차피 저는 교대에서 여기까지 집까지 돌아오는 시간이 걸리는 시간이 있는데 이 시간을 어차피 걸리고 교통비도 드는데 제가 이거를 대리를 잡아서 집 근처까지 오게 되면은 저는 시간도 아끼게 되고 돈도 벌게 되는 구조입니다. 고객님 차 타고 편안하게, 그리고 난 돈도 받으면서 온다고 하면은 이게 정말 정말 저는 좋은 이점인 것 같고 윈윈의 구조를 이용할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이게 대리를 하게 되면은 제가 제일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한 번 콜을 잡기 위해서는 거의 한 최소 1km 정도는 전력 질주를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요거 1.3km인데 제가 고객님한테 10분 안에 간다 그래서 달려야 됩니다. 지금 한 3분의 1 온 것 같으니까 이제 반틈 맞고 반틈만 더 가면 됩니다. 6분 40초 남았습니다. 영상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서 이제 저기 삼거리까지 가면 다 왔거든요.
일단은 영상 종료하고, 저 같은 경우는 거의 1.5km, 1km를 그냥 전력 질주해서 갑니다. 콜 잡고 한 5분 이내에, 10분 이내에 도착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쉴 틈이 없어요. 쉴 틈이 없어서 최대한 빨리 달려야 되고 힘들어 쉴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저희가 흔히 아는 인터벌 운동을 하게 되고 제 군살이 그냥 쫙쫙쫙 빠집니다. 그리고 이거는 고객님께 갈 때도 그렇고 끝나고 난 뒤에도 제가 집에 돌아올 때 만약에 막차까지 얼마 시간 안 남았으면 또 달립니다. 또 달리고, 그리고 막차 끊겼으면 제가 저번에 자전거를 탔었는데 16km를 탔어요. 그러면은 16km 타면서 또 하체 운동도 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시간 관리도 되고 운동적인 측면에서도 꽤 많은 칼로리 소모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헬스장 가면은 사실 천국의 계단, 달리기 요런 거 일부러 시간 내서 이렇게 하잖아요. 요 카카오 대리를 하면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돈도 벌고 내 지방도 관리를 해주고 여러분 저 보세요. 몸에 군살이 없습니다. 저 따로 유산소 안 하거든요. 진짜 요 카카오 대리만 하는데도 이 몸에 이렇게 관리가 잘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가 제가 지금 카카오 대리를 저의 상황에 있어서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말씀을 드렸고요. 아마 요걸 보시고 좀 만약에 다이어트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한번 조금 도전해 보시면은 꽤 괜찮은 효율적인 방법의 다이어트 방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사실 그거는 있어요. 근데 저는 지금 방금 좋은 점을 말씀드리긴 했는데 조금 단점도 있긴 합니다. 아무래도 사실 술을 먹으신 분들이 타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조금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거나 조금 여자분들이 하기에는 조금은 좀 위험할 수도 있다라는 의견을 좀 드리고 싶기는 합니다. 예를 들면 차 타고 도착을 했는데 이제 고객님이 너무 술이 많이 드셔가지고 깨시지를 않아요. 그래서 고객님, 고객님 말씀드려도 아, 모르겠고, 아, 아니, 모르겠고는 이제 제가 추임새였고 <laughs> 답을 안 하세요. 그리고 이미 지금 뻗어서 주무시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럴 때는 이제 고객센터 전화해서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요걸 다음 이렇게 그렇게 처리를 하는데 그런 경우도 있고, 사실 나머지 대부분의 경우는 다들 다 젠틀하시긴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거는 술을 먹든 술을 안 먹든 젠틀하신 분들은 젠틀하다. 다만 이제 아무래도 그래도 술을 먹었으니 조금은 그런 부분이 있다. 그리고 여자분들이 하기에는 보통 제가 타셨던 분들 중에 성비를 보면은 한 98% 거의 남자분이셨던 것 같고, 간혹 여자분들이 이제 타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여자분들은 다 남자분들이랑 이렇게 술 드신 남자분들이랑 같이 같은 자리에서 이렇게 운전하면서 가게 되니까, 그리고 내가 운전하면서 조금은 좀 제한적인 상황이 있다 보니, 그래서 여자분들한테 추천드리기엔 좀 그렇고, 남자분들한테, 그리고 뭐 저처럼 이렇게 어차피 집에 돌아가는 길에 있다, 뭐 다이어트 좀 하고 싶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좀 이용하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뭐 요번 주도 이렇게 계속 파이팅하게 살고 있고요. 다 내년 6월까지 제가 목표했던 것만큼 열심히 달려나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생각하고 계신 게 있을 거예요. 저는 사실 여러분 지금 빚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을 믿지는 않습니다. 다만 저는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간절함, 빚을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더 나은 환경으로 가기 위해서 달려나가고 싶은 그 간절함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간절함을 믿으니까 저와 함께 한번 이렇게 달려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